안녕하세요. 닥톡-네이버 지식iN 상담한의사 손성훈입니다. ADHD의 원인은 자신의 행동을 통제하고 주의 집중을 유지하는 기능을 조율하는 뇌 영역의 성장이 미숙한 것입니다. 특히 자신의 행동과 충동을 통제하지 못하는 안와전전두엽이 미숙한 경우에는 과잉 행동과 충동성의 문제를 많이 보이고 지속적으로 주의 집중을 유지하는 기능을 담당하는 배외측 전전두엽이 미숙한 경우에는 시끄럽거나 자극적인 상황에서 주의 집중을 유지하지 못하거나 두세 가지 일에 동시에 집중을 하지 못하는 문제를 보이게 됩니다. ADHD 증상은 시간이 지나면서 과잉 행동은 줄어들지만 충동성, 주의력 결핍 증상들은 사라지지 않으며 오히려 2차적인 장애로 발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ADHD 아동의 70%가 청소년기까지 지속되며 3분의 1은 성인기까지 중등도 이상의 과잉행동, 주의력 결핍, 충동성을 보입니다. 특히 청소년기에 절반 이상이 반항장애를 25에서 30%는 품행장애를 보입니다. 하지만 뇌의 성장이 끝나기 전에 적극적으로 치료를 하면 주의 집중력이 좋아지고 스스로 자신의 행동을 통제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깁니다. 이로 인해 학습 능력과 자존감이 향상되고 또래 및 부모와의 관계가 좋아집니다. 한의원에서는 강제적으로 뇌 흥분제를 사용하는 방법이 아니라 뇌가 성장하도록 도와 뇌 스스로 자신의 행동과 주의 집중력을 통제하도록 합니다. 이러한 치료는 부작용과 치료를 중단하였을 때 증상이 다시 심해지는 반동 현상이 훨씬 적습니다. 한의원을 방문하시게 되면 아동의 주의력 문제의 원인과 심한 정도, 동반 문제와 예후 등을 판별하기 위해 체질검사와 심리검사, 주의력검사와 평가척도검사, 뇌기능검사와 스트레스검사 등이 이루어집니다. 이후 검사 결과에 따라 적합한 치료 방법과 치료기간이 결정됩니다.